이번 시간에는 로또 자동화 프로그램에 소수에 대한 기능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 구현에 앞서 소수에 대한 개념과 전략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수에 대한 개념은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1을 제외하고 약수가 자기 자신 하나인 수를 말하는데, 로또 번호 1번부터 45번 중에 소수에 해당하는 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총 14개의 수가 로또 번호 중에서 소수에 해당하는 번호가 됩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로또 1등 당첨 번호 조합에서 소수가 출현하는 통계를 분석해보면 1개에서 3개 사이가 전체에서 86%를 차지할 정도로 비중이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통계치를 참고하면 로또 번호 6개 조합에서 소수의 개수는 1개에서 3개 사이를 선정하는 것이 유리해 보입니다. 해당 분석을 바탕으로 로또 자동화 프로그램에 소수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수의 개수를 입력할 셀을 굵은 테두리로 표시해 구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입력란 위에 소수 제목을 타이핑해 넣겠습니다. 그리고 5행 10열부터 14개의 소수를 하나씩 입력해 나갑니다. 입력이 다 됐으면 한 화면에 전체를 볼 수 있도록 셀 간격을 조절해줍니다. 이어서 6행 10열에 다음과 같이 수식을 입력합니다. equal Countif 괄호 열고 범위를 조금 전 입력한 소수 14개의 셀을 드래그하면서 선택해줍니다. F4키를 눌러서 범위를 절대 참조로 적용해줍니다. 콤마를 입력하고 이어서 4행 3열을 클릭, 괄호를 닫고 수식을 완료합니다. 작성한 수식을 6행 15열까지 드래그해 복사합니다. 6행 16열에는 sum 함수를 사용해 6행 10열부터 6행 15열까지의 수를 더하는 수식을 완료해줍니다. 소수 개수의 출력과 입력란을 쉽게 확인할 수 있게 같은 색으로 셀을 표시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혼선을 방지하기 위해 소수 출력란 옆에 소수개수 문구를 입력해 놓겠습니다. 이제 Alt키와 F11키를 동시에 눌러 매크로 편집창을 실행해줍니다. 기존에 길게 작성된 loop until 구문의 가독성을 위해 적당한 위치에서 underbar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로 칸을 한 칸 띄운 뒤 엔터키를 입력하여 뒤에 따라오는 행을 아래로 이동시킵니다. 아래의 loop until 구문도 동일하게 적당한 위치에 underbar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로 칸을 한 칸 띄운 뒤 엔터키를 칩니다.
이제 다음과 같이 코드를 추가해줍니다. And cells 6, 16 equal cells 3, 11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칩니다. 조금 전 작성한 코드를 그대로 복사하여 아래쪽 loop until 구문에도 똑같이 코드를 복사해줍니다. 이제 코드 작성이 완료되었으니 매크로 편집창을 닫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수개수 입력란에 소수 2개를 입력하고 로또 번호 생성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입력한 소수 개수 2개를 포함한 로또 번호 조합이 생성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성된 번호에서 3번과 41번이 소수로서 포함되어 있습니다. 소수의 개수는 앞에서 분석한 대로 1개에서 3개 사이에서 입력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로또 자동화 프로그램에 소수 기능을 추가하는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로또 자동화 프로그램 구현 작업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소수 기능에 이어서 3배수 기능을 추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로또매니아와 함께 자신만의 로또 생성 프로그램을 완성하고 최적화시켜 로또 당첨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길 기원하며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